안녕하세요. 갤러리나비의 꿈. 오늘은 화단 꾸미기 20부 꽃에게 말을 걸다. 올 한 해 동안 작은 화단에서 봄, 여름, 가을 꽃이 피고 지고 이제 겨울꽃 크리스마스 로즈 꽃봉오리가 촘촘히 맺혀 올라오고 있다. 이틀 전에 눈이 내려 꽃봉오리에 살포시 쌓여 있다. 겨울에 여러 달 볼 수 있으니 키워보시기 바란다. 지금은 12월 중순 1년 동안 핀 꽃을 몇 점 올려본다. 흙은 참으로 신비하다. 좁은 공간 땅바닥에는 시멘트가 발라져 있고 그 위에 배수 처리를 하고 흙을 가득 채웠는데도 참 잘 자란다. 흙의 기운은 대단한 것이다. 아침에 꽃을 볼 때마다 너는 어쩜 이렇게 예쁘니? 고맙다고 늘 말을 건넨다. 온갖 종류 소국이 제각각 너무나 예쁘다. 특히 내가 좋아하는 것은 흰 소국에 엷은 보랏빛이 한쪽에 살짝 묻어있어 아주 예쁘게 느껴진다. 3년 전 지인이 실국화를 보내왔다. 이것 또한 내가 좋아하는 것이라 꽃이 피기를 무척 기다렸는데 3년 만에 줄기가 올라와 아주 여리게 피었다. 귀한 꽃이다. 예년에는 종종 실국화를 야생화집에서 볼 수 있었는데 양재 꽃화원을 다 찾아봐도 요즘은 이런 꽃이 눈에 띄지 않는다. 국화철이 다 지나고 12월이 되어서야 백운호수 쪽 야생화집에서 몇 개 시종자 할 것을 구했다. 올해는 치자나무 두 그루에서 치자를 조금 수확했다. 그림 그릴 때 자연염색으로 쓰기 위해 말리고 있는 중이다. 치자나무는 꽃치자, 열매치자가 있는데 열매치자나무를 사면 꽃도 보고 열매까지 볼 수 있어서 좋다. 향기는 천리향보다 강하지만 향이 참 좋다. 마당이 있는 집은 향이 강한 종류는 대문 쪽에 심어두면 멀리서 은은한 향을 느낄 수 있어서 좋다. 밤 껍질도 한지염색으로 사용하기 위해 여러 날 말리고 있다. 올해가 가기 전에 밤 껍질을 구했으면 좋겠다고 늘 생각하고 지내는 중 우연히 골목길에서 밤을 파는 트럭을 보았다.
자동기계로 밤을 깎아 그 껍질을 망태기에 쌓여 있었다. 이것을 버리는데 무엇에 쓰려고 하느냐며 개똥도 쓸데가 있다더니 하시며 내게 듬뿍 주셨다. 고마운 분이시다. 내년에 염색할 수 있는 재료는 어느 정도 준비된 셈이다. 겨울에는 주로 구상을 하는 편이다. 채색 물감에 아교를 개어서 작업하는데 추우면 아교가 빨리 굳어져 그림 그리기에 어려움이 있다. 골목 산책은 구상하기에 좋고 머리를 맑게 만든다. 집안에서도 유익한 볼거리가 많아서 하루가 빨리 간다. 요즘은 유튜브에 필요한 정보를 얼마든지 볼 수 있어서 아주 편리하다. 내가 함께 꼭 나누고 싶은 정보 중 하나는 유튜브 허창구 박사의 성모님 발현에 대해 꼭 찾아보시기 바란다. 유튜브에서 황창연 신부 구약 성서를 보시면 이 우주와 세계 역사 이야기까지 많은 자료를 보면서 쉽고 재밌게 들을 수 있어서 아주 좋고, 최황진 라파엘 신부님 강의와 법륜 스님의 즉문즉설이 일상생활에 아주 유익하게 스며들 수 있어 참 좋은 강의이다. 내 무뎌진 마음을 조금이라도 되돌릴 수 있었던 것은 말씀을 듣기 시작하면서이다. 시 한 수 읊어드리겠습니다. 제목 산 속에서. 시인 이경민 수녀님. 가뭄으로 말라버린 계곡을 따라가다 졸졸 흐르는 물소리를 들었습니다. 마른 도토리 잎 아래로 물이 흘러가는 소리를 듣고 두 손으로 헤쳐보니 차고도 맑은 물살이 흐르고 있었습니다. 흐르는 물 앞에 앉아 시간을 잊은 채 하염없이 들여다보고 있었습니다. 마치 내 영혼을 덮는 어둠을 젖히고 당신을 찾아낸 것처럼. 고맙습니다. 갤러리 나비의 꿈이었습니다.